이번 주는 흐름이 아주 흥미롭습니다. 평소보다 수 기운과 목 기운이 서로 얽히며 기회의 문이 열릴 수 있는 드문 구조가 포착되었습니다. 숫자마다 움직이는 기운의 파동이 다르고 이 주에는 특히 몇몇 번호가 비정상적으로 강한 에너지를 뿜어냅니다. 구독자님, 단순히 로또 번호를 나열하는 콘텐츠가 아닙니다. 저는 풍수지리학과 명리학, 그리고 오행의 흐름까지 깊이 분석하여 숫자 이면의 숨은 운의 방향을 함께 짚어드릴 것입니다. 천백구십팔 회차는 단순한 로또 회차가 아닙니다. 운의 대전환이 시작되는 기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과거 당첨 번호 패턴, 오행의 순환주기, 띠별 에너지까지 정밀하게 조합해 이번 주에도 구독자님의 선택이 보다 강력한 의미를 가지도록 돕겠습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운을 함께 만들어갈 준비가 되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그럼 이번 주 운을 부르는 분석 여정을 함께 시작해볼까요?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에너지의 언어입니다. 이번 회차에 유독 강한 기운을 가진 번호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그 의미를 함께 해석해 보겠습니다. 삼 번은 창조와 시작의 기운을 의미합니다. 목의 기운을 지닌 삼 번은 성장, 아이디어, 표현의 상징입니다. 자신의 뜻을 세상에 드러내고자 할 때 큰 도움이 되는 에너지이며 이번 주에는 새로운 프로젝트나 계획을 시작하기 좋은 흐름이 도는 숫자입니다. 단, 산만해지지 않도록 중심을 잘 잡는 것이 핵심입니다. 팔 번은 물질적 성취와 영향력을 뜻합니다. 금과 토의 에너지를 함께 담은 팔 번은 현실적 성취와 권력을 의미합니다. 성과를 내야 하는 자리에서 운이 따르며 재물운 또한 강하게 연결됩니다. 이 숫자가 보일 땐 자신이 원하는 바를 분명히 설정하고 계획적으로 실행하는 것이 복을 부르는 열쇠가 됩니다. 십일 번은 직관과 영감의 통로입니다. 마스터 넘버로 불리는 십일 번은 수와 목의 기운이 복합된 숫자입니다. 촉이 예리하게 작용하며 논리보다는 느낌이 맞는 선택이 행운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주에는 혼자만의 시간, 명상이나 조용한 생각의 흐름 속에서 행운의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십삼 번은 변화를 통한 성숙을 의미합니다. 목과 수의 복합 구조로 외적인 사건보다는 내적인 의미 변화를 이끄는 강한 기운을 지닌 숫자입니다. 도전과 불편함을 동반할 수 있으나 그 속에서 배움과 진화가 일어납니다. 이번 회차에서 십삼 번을 선택하셨다면 당장의 결과보다 의미를 붙들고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십 번은 협력과 감정의 조화를 뜻합니다. 수의 기운에 기반한 이십 번은 감수성과 관계 중심 에너지로 구성됩니다.
혼자보다는 둘 혹은 단체 흐름 속에서 복이 깃드는 숫자입니다. 직관과 감정을 연결하여 나만의 길을 찾을 수 있는 에너지이기도 하죠. 마음을 열고 소통하는 자세가 복의 흐름을 넓혀줄 것입니다. 이십육 번은 실용과 책임의 기운입니다. 토와 금의 조합인 이십육 번은 묵직한 안정감과 책임감을 상징합니다. 단단하게 축을 잡아주는 흐름이며 단기보다는 장기적 안정과 연결됩니다. 특히 지금까지 결과가 없었던 구독자님께는 재도전 또는 신뢰회복의 기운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삼십 번은 중심, 균형, 흐름의 정점을 의미합니다. 이번 회차에서 중복 등장한 핵심 번호입니다. 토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조화와 중용을 뜻합니다. 편향된 사고나 극단적인 행동을 피하고 자신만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당첨 흐름과 자연스럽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전체 번호 흐름에서 중심축 역할을 해줄 것입니다. 삼십삼 번은 감성의 확장과 표현을 뜻합니다. 목의 기운이 반복되는 삼십삼 번은 감성적 에너지가 증폭되는 숫자입니다. 예술, 말, 글쓰기, 기획 등 표현을 동반하는 영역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감정의 순환이 원활할수록 행운의 흐름도 강해집니다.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기보다 적절히 표현할수록 좋은 기운이 작용합니다. 삼십팔 번은 수확과 수렴의 기운을 의미합니다. 목과 금의 이질적 구조이지만 이번 회차에서는 조화를 이루는 흐름입니다. 노력한 만큼의 결과를 맺는 구조이며 기다림 뒤에 오는 보상이 상징됩니다. 특히 끝맺음이 중요한 시점에서 이 숫자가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당첨 이후를 설계하는 통찰도 함께 따릅니다. 사십삼 번은 고요한 권위와 직감입니다. 목과 수의 고차원 조합으로 내면의 고요함에서 나오는 결정력을 상징합니다. 외부 소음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만의 길을 가는 사람들에게 이 숫자는 강하게 작용합니다. 숫자 자체는 조용하고 깊지만 그만큼 단단한 기운을 품고 있어 묵묵히 버티는 힘이 필요한 구독자님께 추천드립니다. 공통 행운 숫자를 알아봤습니다. 이제 구독자님의 띠에 따라 흐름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확인해 볼까요? 천백구십팔 회차를 기준으로 각 띠별 오행 흐름과 천간, 지지의 기운을 분석해 띠별 추천 번호를 정리해드립니다. 이번 주는 을해일주에서 작용하는 흐름으로 수의 흐름이 중심이 되며 목과 화가 이를 따라 확장하는 구조입니다. 쥐띠 구독자님은 이번 주 내면의 흐름을 다스리는 것이 핵심입니다. 수의 기운이 아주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외부 활동보다는 내적인 집중과 안정에 초점을 맞추시는 것이 좋습니다. 추천드리는 숫자는 팔 번, 십삼 번, 이십 번, 삼십삼 번입니다.
이 숫자들은 감정의 파동을 부드럽게 정리해주며 스스로의 선택에 확신을 갖도록 도와주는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소띠 구독자님은 기본적으로 토의 에너지를 지녔기에 이번 주 수기운의 공격에 흔들릴 수 있습니다. 화의 기운을 빌려 에너지를 보완해야 하는 시기로 삼 번, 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육 번을 추천드립니다. 이 숫자들은 묵직한 토의 기운에 따뜻한 불꽃처럼 활기를 불어넣어주며 침체된 흐름을 끌어올릴 수 있는 힘을 줍니다. 호랑이띠 구독자님은 목의 기운이 기본입니다. 이번 주엔 수기운과 잘 어우러지지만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이성적으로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일 번, 이십 번, 이십육 번, 삼십 번의 숫자들이 그 흐름을 잡아줄 것이며 지나친 감정적 선택보다는 전략적 선택이 복을 부릅니다. 토끼띠 구독자님도 목의 기운을 지녔기에 수기운과의 상생이 가능합니다. 다만 수의 기운이 너무 강해져 감정 과부하가 생길 수 있으므로 감성적 안정을 줄 수 있는 삼 번, 십삼 번, 삼십삼 번, 삼십팔 번을 추천드립니다. 이 숫자들은 감정과 이성을 고르게 정리해주며 부드럽고 지혜로운 흐름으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용띠 구독자님은 토의 기운을 지녔습니다. 이번 주는 수와 화가 충돌하는 구조 속에서 중심을 잘 잡아야 하는 시기입니다. 십일 번, 이십 번, 삼십 번, 사십삼 번을 추천드리며 외부의 격렬한 흐름보다는 내면의 질서를 지키는 방향으로 가시는 것이 길합니다. 뱀띠 구독자님은 화의 기운이 강한 띠로 이번 주엔 수기운과 상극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조절력이 필요하며 감정의 흐름을 부드럽게 관리해야 할 시점입니다. 추천드리는 번호는 팔 번, 십삼 번, 이십육 번, 삼십삼 번으로 이 숫자들은 과열된 감정을 중화시켜주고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합니다. 말띠 구독자님 역시 화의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이번 주엔 수화의 충돌이 예상되므로 에너지 소모를 줄이고 조율의 리듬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십일 번, 이십육 번, 삼십 번, 삼십삼 번의 숫자들은 균형과 중심을 지켜주며 무리한 추진보다는 흐름에 따라가는 안정적 선택을 유도합니다. 양띠 구독자님은 토의 기운을 지니고 있으며 이번 주는 중재자처럼 주변을 조율할 때 복이 따르는 시기입니다. 추천 번호는 팔 번, 이십 번, 삼십 번, 사십삼 번입니다.
이 숫자들은 느리지만 단단한 흐름을 상징하며 인내심과 관조의 자세가 오히려 복을 불러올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원숭이띠 구독자님은 금의 기운을 중심으로 가지고 있으며 수기운과는 상생의 관계입니다. 이번 주는 기운이 부드럽게 순환하는 흐름 속에서 자신의 통찰력을 발휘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삼 번, 십일 번, 이십이 번, 삼십팔 번을 추천드리며 지혜롭고 민첩한 판단이 필요한 상황에서 이 숫자들이 좋은 길잡이가 되어줄 것입니다. 닭띠 구독자님 역시 금의 기운을 갖고 있어 수기운과 자연스럽게 연결됩니다. 감성과 직관의 흐름이 조화롭게 작용할 수 있는 이번 주 추천드릴 번호는 십일 번, 이십 번, 이십육 번, 삼십삼 번입니다. 숫자들이 전하는 에너지 흐름을 통해 내면과 외면의 균형을 잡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개띠 구독자님은 토의 기운을 타고난 띠입니다. 강한 수기운 앞에서 자신을 잃지 않기 위해서는 차분함과 고요함을 유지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삼 번, 팔 번, 삼십 번, 삼십팔 번을 추천드리며 정적인 기운 속에서 행운이 피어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돼지띠 구독자님은 수의 기운을 지녔기에 이번 주에 강한 수기운과 중복되며 과도한 감정적 반응이나 기운의 과잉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십삼 번, 이십 번, 이십육 번, 사십삼 번과 같은 숫자들을 활용해 에너지를 분산시키고 무리하지 않는 선택을 통해 복의 흐름을 유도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번 주의 강력한 길일과 시간대를 함께 볼까요? 기운이 움직이는 시간대는 따로 있습니다. 흐름은 단순한 감이 아닙니다. 특히 이번 주는 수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그에 따라 기회가 열리는 순간과 피해야 할 순간이 분명하게 나뉘는 구조입니다. 이번 주 가장 강력한 복기운이 흐르는 날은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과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입니다. 이틀 모두 수, 목, 토의 조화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길일의 성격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십일월 십오일 토요일 추첨일 당일에는 오후 다섯 시부터 일곱 시 사이, 즉 유시가 가장 강력한 기운을 띱니다. 이 시간대에는 수기운이 안정적으로 목기운과 상생하며 재물운을 품은 토의 흐름도 조화를 이루게 됩니다. 구입이나 기도, 정리정돈과 같은 의식적 행동은 바로 이 유시 시간대에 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전날인 십일월 십사일 금요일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한 시에 기운이 강하게 형성됩니다. 이 시간은 화의 정점이기도 하지만 수기운과 상극이 아닌 보완 관계로 작용하면서 정신적인 통찰과 직관이 강하게 깨어나는 타이밍입니다. 특히 이날은 구입보다는 명상, 계획, 번호 선택 정리에 적합합니다. 반대로 피해야 할 시간대도 있습니다.
이번 주는 수기운이 과잉되기 쉬운 밤 아홉 시 이후에서 자정 전후 시간은 정신적으로 혼란이 생기기 쉬우며 감정적 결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한 남서 방향은 금기입니다. 이번 주 전체적으로 동쪽, 북쪽 방향의 흐름이 부드럽고 행운의 기운이 진입하는 에너지 통로로 작용하므로 로또 구입 장소나 이동 방향을 정하실 때 동북방을 의식하시면 좋습니다. 이번 회차는 단순한 감이 아닌 실제 오행의 상생 흐름 속에서 타이밍이 매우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좋은 번호를 골라도 시간과 방향을 잘못 맞추면 에너지가 흩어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정확한 타이밍은 한 장의 종이에 행운을 실어주는 통로가 되어줄 것입니다. 운을 바꾸는 건 복잡한 게 아닙니다. 단 한 가지 행동으로도 기운은 바뀝니다. 이번에는 로또와 재물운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면서도 흔하지 않은 풍수 실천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팁은 씨앗돈을 만드는 방법입니다. 풍수에서 씨앗돈은 말 그대로 복을 불러오는 씨앗의 개념입니다. 오만 원이나 십만 원 지폐 한 장을 붉은 봉투에 넣어 서랍 깊숙한 곳에 보관해보세요. 절대 그 돈은 쓰지 않습니다. 붉은색은 불의 기운을 품고 있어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가장 강력한 색으로 여겨집니다. 그리고 봉투 겉면에 복이 들어온다는 문장을 손글씨로 적어두면 그 순간부터 당신의 공간에 작지만 단단한 행운의 씨앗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두 번째는 주변 환경, 특히 테이블 재질에 대한 조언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는 부분인데요. 유리 테이블은 기운을 모으기보단 분산시키는 성질이 있습니다. 특히 재물운과 관련해서는 흘러가는 기운이 되기 쉬운 구조죠. 가능하다면 나무나 대리석처럼 자연 그대로의 소재로 된 테이블을 사용해보세요. 자연재료는 기운을 안정시켜주고 금전운을 쌓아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세 번째는 로또 용지를 보관하는 공간과 방향입니다. 무심코 책상 위나 지갑 속에 넣어두기 쉽지만 풍수적으로는 서쪽과 북서쪽 방향이 금전운과 가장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로또 용지를 금색이나 붉은색의 작은 파우치에 넣어 집안의 서쪽 혹은 북서쪽 방향에 조용히 놓아두세요. 이는 단순한 보관이 아니라 복이 머무를 자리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의식입니다. 이 외에도 집안의 풍경을 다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맑은 금속 소리는 공간 전체에 좋은 기운을 퍼뜨려주며 특히 아침에 풍경 소리를 들으며 하루를 시작하면 기운의 출발점이 긍정적으로 정돈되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단, 풍경은 현관 안쪽이나 창가에 설치하시고 너무 무겁거나 둔탁한 소리보다는 가볍고 청아한 소리를 선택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처럼 눈에 잘 띄지 않지만 의미 있는 행동들이 하나둘 모여 구독자님의 흐름을 바꿔줍니다. 이번 주에도 복을 모으는 실천이 작은 행동에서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구독자님의 에너지와 흐름, 오늘도 함께 정리해보았습니다. 숫자는 단순한 기호가 아니라 당신의 기운이 선택한 방향입니다. 이번 천백구십팔 회차는 수의 기운이 아주 강하게 작용하는 한 주입니다. 그 안에서 중심을 잘 잡고 타이밍과 기운을 읽는 분이라면 작지만 확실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습니다. 소개해드린 행운 번호와 띠별 추천 흐름, 그리고 풍수를 활용한 실천 팁이 구독자님의 한 주를 밝히는 나침반이 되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자님, 당신의 띠와 생년월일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로또 당첨의 기운 흐름을 정밀하게 분석해드리겠습니다. 매주 업데이트되는 최신 흐름과 과거 당첨 에너지의 변화를 바탕으로 더 정교한 번호와 전략을 제시해드릴 수 있어요. 더 많은 구독자님들과 이 기운을 나눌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 작은 클릭 하나가 이 채널에선 더 큰 분석과 예측으로 이어집니다. 이번 회차 누군가에겐 분명 인생의 한 페이지가 될 번호가 숨어 있습니다. 그 번호가 구독자님의 손끝에서 피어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개인별 추천 번호를 원하시면 댓글로 생년월일과 생시를 남겨주세요. 다음 회차에서 또 뵙겠습니다.